끼워주면 뭐야? 어? 에이, 수동태지. 수동태. 그럼 수동태를 만들려면 일단 먼저 뭐 해야 돼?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꿔야죠. 자, 이 순서를 잘 보라고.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꾸고 다시 수동태를 의문문으로 바꾸면 되는 거야. 이 순서가 중요해. 그럼 여기도 봐봐. 이건 뭔데? 능동태잖아. 이거 능동태야. 그쵸? 의문문은 평서문하고 달라서 의문문만의 어순이 있단 말이에요. 의문문의 어순은 어떻게 돼요? 어순. 의문문의 어순. 어? 동사 주어지. 동사 플러스 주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의문문의 어순이잖아. 의문사가 나올 땐 여기 나오면 되잖아. 의문사. 요거, 요거 지켜줘야지. 의문사 플러스 동사 주어. 만약 의문사가 없는 의문일 때 그냥 동사 주어. 근데 여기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함정이 있죠. 주어 동사 쓸 때 특히, 특히 조동사일 때는 특히 여기 봐봐. 조동사일 땐 특히 여기 봐봐. 조, 이씨. 조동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원형 이렇게 나와야 돼. 알겠니? 어, 여기 지금 동사 나온다고 했지만 요거 하나만 동사는 아니고 합쳐서 동사이기 때문에 주어가 사이에 낀다라는 거 되게 중요해. 완료형일 때는 have나 has, 피피 사이에 주어가 와. 진행형일 때는 be 플러스 ing 사이에 주어가 와. 이런 식으로 의문문의 어순에서 정확히 의문사가 없을 때 있을 때 구분해가지고 의문사, 의문사 있다라는 얘기는 그냥 여기 어순에다 의문사만 첨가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요걸 볼게요. 그러면 요거는 그림을, 밑그림을 어떻게 그려야 되니? 얘들아 봐봐, 이게 봐. 여기 이게 주어야, 동사야. 동사인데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조동사 플러스 원형이야. 동사 원형으로 나와 있어. 얘가 목적어야. 됐네. 이거를, 이거 능동태잖아요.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뭔데? 저거를 어떻게 해줘야 돼? 어떻게 해줘야 되냐고. 수동태로 바꿔줘야지. 수동태로 바꿔준 다음에, 바꿔준 다음에 의문문을 더해야지. 알겠지? 어, 수동태. 그럼 수동태 기본형은 어떻게 바꿔주는 거야? 목적어를 빼야 돼, 무조건. 목적어를 빼야 되니까, 자, 잘 봐, 이거 봐. 어, birthday, 그 다음에 party, 이게 이제 주어로 나온 거야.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 요거죠. 얘를 어떻게 바꿔준다? will be 피피로 바꿔준다. will be 피피. 자, hold의 과거 분사형은 held예요. 요게 핵심이에요.
조동사, 우리 조동사 플러스 원형을 수동태로 바꿔주면 will be pp, should be pp, must be pp 이런 식으로 바뀐단 말이야. 조동사는 안 바뀌니까 그대로 나오고 요것도 안 바뀌어요. 요것도 불변이라고 했었죠? 절대 안 바뀌고 pp 요것만 원형을 바꿔주면 돼. 자, 그러면 이제 by 플러스 행위자니까 타잔이 맨 뒤에 나올 거 아니에요. 타잔에 의해서 생일 파티가 개최될 것이다 라고 한 거야. 여기에 여기에 이제 뭐를 붙여주면 되는 거야. 마지막 최종적으로 의문문이죠. 수동태는 수동태인데 의문문 수동태. 의문문을 이제 덧붙여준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순만 조정하면 된다는 얘기야. 의문문의 의미는 바로 어순이었다. 자, 그럼 쓸까? 어순 해봐 이제. 어순 이렇게 잡아주면 되잖아. 이게 수동태잖아. 수동태를 어순을 주어 동사가 아니라 동사 주어로 잡아야 되니까 이 주어는 어디 들어가? 여기 들어가요. 여기. 그러면 어떻게 돼? Were, will, 그지? 바뀌잖아. 요 두 개가 위치가 바뀌는 거야. birthday party하고 will하고 위치가 바뀌니까 were the birthday party, birthday party 나오고 be pp 그대로 써주면 돼요. Be held by, 아이고, by Tarzan. 그리고 마지막에 물음표 붙여주는 거야. 자, 그러면 한 번에 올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능동태에서 바로 의문문 수동태로 올 수 있는 방법은 뭐냐? 한 번에. 한 번에 올 수 있는 방법은 뭐야? 자, 잘 들어. 잘 들어. 한 번에 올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얘는 어차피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뒤로 빠질 거야. 그지? 그럼 우리의 관심사는 뭐니? 얘가 주어로 나온다는 거야. 목적어가 주어로 나온다는 거지. 그지? 목적어가. 그리고 얘는 어떻게 될 거야? 분명히 will be 피피가 될 거란 말이야. will be pp. 그래서 바로 나오는 거야. will be pp 사이에 얘가 주어가 될 거니까 껴! 여기다. 집어넣어. 그리고 주어했던 타잔은 by 플러스 행위자로 바꿔버리면 완벽하게 한 번에 올 수 있다. 알겠지? 이게 안 되는 사람은 어떤 과정을 거친다? 당연히 뭐야? 능동태를, 능동태를, 평서문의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꿨다가 이 평서문 어순을 다시 의문문으로 바꿔주는. 알겠지? 근데 만약에 이렇게 의문사가 나와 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이거 잘 봐요. 분석 잘해야 돼요. 의문 대명사야. 의문사, 의문 대명사. 이면서 동시에 뭐죠? 이면서 동시에 뭐예요? 어, 주어이기도 해요. 주어. 여기가 뭐예요? 동사예요, 이게. 이게 뭐예요? 목적어예요. 어떻게 바꿔? 이거 어떻게 바꾸냐고. 이것도 평서문으로 바꿔볼까, 그냥? 평서문으로 바꾸면 뭐가 돼? 얘가 주어가 됐지? 자, 잘 봐. 자, 잘 봐. 잘 봐. The window 목적어가 주어가 되면서 수동태가 되니까 어떻게 돼? 자, 시제가 과거야. 그래서 was 썼어. 그 다음에 break의 과거형 broke, broken이 피피야. 그리고 뭐가 돼? 이제 by whom 이렇게 나왔어. 이건 뭐야? 평서문이야. 마침표야. 이건 평서문이야. 그냥 수동태만 바꿔준 거야. 의문문 수동태가 아니라고요. 요거는. 그러면 이걸 뭘로 바꾸는 거야? 이제 작업은 의문문으로 바꿔주는 거죠. 의문문 수동태가 되는 거죠. 의문문 수동태가 되려면 어순. 어순. 반드시 그 어순에는 뭐가? 마침표가 뭘로 바뀐다? 물음표로 바뀌어야 된다. 물음표. 얘가 물음표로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물음표로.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니? 자, 잘 봐. 생각해봐. 의문사는 앞으로 튀어나가는 성질이 있으니까 이게 나가면 되지. By whom? 이렇게. 됐죠? 이게 나가줘야지. 의문사는 무조건 튀어나가죠. 그 다음에 뭐 써야 돼? 수동태 be 플러스 피피 사이에 주어가 와야 되겠죠. be 플러스 피피, 비동사와 요 사이에 주어가 오면 된단 말이야. Was the window. Window. 그 다음에 뭐야? 뭘 써준대? Broke. 끝. 물음표 일로 와야 돼. <laughs> 물음표. 그제? 그러면 결국 창문은 누구에 의해서 깨트려졌니? 이렇게. 하나 더 해볼까? 아, 선생님 by가 거추장스러운데요? 그럼 이렇게 써도 돼. Whom. By를 빼도 돼. 그러면 by가 없을 때는 who도 돼. Whom 대신에 who도 돼. 그럼 who was the window 이런 식으로 써주고, 응? 그 다음에 자, 피피 나와야 되니까 broken 써주고 by는 뒤에다 붙이고 물음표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 이게 의문문의 수동태야. 쫄지 마. 쫄지 말라고. 의문문의 수동태 괜히 쫄아. 수동태도 어려운데 의문문이야. 그럼 수동태로 바꿔준 다음에 뭘로 바꾼다? 어순만 조정하면 됩니다. 어순만. 알겠지? 어? 어, 의문문의 어순 알고 있잖아요. 의문문의 어순. 근데 이게 이제 be 플러스 피피가 나왔을 때 비동사와 피피 사이에 뭐 온다고요? 어? will be 피피 이렇게 왔을 때 바뀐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이제? 무슨 말인지? 그지? 어. 요거 노림수가 있는 거야 항상. 그지?